주선전야 이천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리고 용기로 가득한 한 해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자, 용기. 정말 주식 투자하는데 에, 결국에 용기가 필요하죠. 오, 구백삼십일 원 할 때, 야, 굉장히 쌌죠. 그러다가 주가가 올라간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자, 한화 어, 손해보험에 대한 부분 뭐 굉장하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뭐 자, 뭐 엘에이치 보험계약 입찰 단합에 대한 부분, 어, 요런 부분도 또 나오고, 어, 그래서 현들아 우리가 항상 어, 호흡에 에, 또 이렇게 집중하는 음, 그런 어떤 부분, 명상이 또 중요합니다. 근데 검찰이 엘에이치 임대주, 에, 임대주택 보험계약 입찰 단합 사건 관련해서 보험자 세 곳과 보험대리점 한 곳에 임직원 여섯 번의 에, 그 재판에 넘김, 음, 그런 어떤 뭐, 어, 이런 건 안 되지 뭐. 아무튼 자, 한화 손해보험에 대한 부분에서 금리 인상 시기에 에, 보험업종들이 또 돈을 굉장히 또 잘 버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자, 폭우의 차량 침수 피해 증가하면서 디비와 한화 손해보험사 관련주가 약세를 보였다. 그래서 자, 보면 한화 손해보험이 음, 이런 부분 오천 원에 거래된 예전에, 그래서 뭐 이런 부분, 그래서 오전에는 각 어, 보험사에 대한 천 건에 달하는 차량 침수 피해에 대한 부분이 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신고 어, 신고가 꾸준히 접수되고 있는 어, 이런 부분. 어, 그래서 자, 뭐 여기에서 뭐 음, 금리 인상 기대감은 뭐 충분히 많습니다. 보면. 음. 그리고 이게 보험은 이게 그 자본 투자가 별로 이게 필요 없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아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에프엠씨 의사, 이게 요즘에 그 파월 형이 유형이 이거 보면 파월 형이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정말 어떤 또땅하게 지금 만들었죠 보면. 음, 근데 자, 보면 이런 점. 올해 인플레이션 기업 실적 파월 발언이 폭탄. 그래서 예상보다 높은 인플레이션 발표 시 가장 큰 폭으로 하락에 대한 이런 부분. 그래서 뉴욕 증시가 가장 크게 타격한 것은 예상보다 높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 뭐 이런 부분. 그래서 파월 의장의 논평이 되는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자, 보면 음, 이런 점. 팔월 미국의 씨피아이가 헤드라인이 연 팔 점 삼, 근원의 인플레이션도 육 점 삼. 그래서 거래자들이 공황에 빠졌다. 어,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월간 근원 인플레이션 수치가 영 점 삼 예상했으나 두 배로 나타났고, 어, 주택 비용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인플레이션 잡기 어려운 어, 그런 어떤 예감. 음. 그 인플레이션 잡기 어렵다고 또 파월이 또, 어, 굉장히 또 막 이렇게, 예, 또 뭐 어떤 얘기가 또 나올지 모르는, 어, 그런 부분이 있죠. 뭐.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소매 대기업 타켓과 월마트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과 재고 증가, 수요 둔화에 대한 어, 이런 부분에서 수요 둔화에 대한 두려움이 처음 가시화된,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가 주최한 파월 의장이 에프오엠씨 금리를 인상함에 따라 일부 고통이 수반될 수 있다고 이렇게 인정한 음, 그런 어떤 부분. 어, 그래서 어, 아무튼 뭐, 어, 뭐 수혜를 받는 업종이 그, 어, 한화손해보험. 그래서 한 주당 비피에스가 지금 뭐 보면, 예, 한 주당 그 만 이천 원, 어, 지금 만 이천 원인데 이게 주가가 보면, 음, 만 이천 원, 한 주당 만 이천 원인데 지금 사만 육천, 어, 자, 사천육백육십 원이면 굉장히 싼 편이죠, 보면. 어, 그런데, 어, 보면 배당을 안 주네. 음. 정말 어떤 배당을 좀 안 주는 게 또 좀 속상한 어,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어, 주가가 이렇게 좀 물려 있으면 형들아 결국에는 의지하는 건 배당이죠. <laughs> 뭐. 배당 받으면 어떻게 보면 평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죠. 왜 그러면 자기한테 들어온, 그래도 배당 줬던 걸 뺏지는 않잖아, 보면. 그래서 배당이 좀 은근히 중요하더라고. 그래서 어, 캔롯 어, 손해보험이 오십육 점 육공, 캔롯 손해보험이 있네. 음, 그런 부분. 그래서 자, 그렇게 해서 어, 보험료 수익에 대한 부분이 칠십, 어, 자, 칠십육 점 칠칠, 옛날에는 칠십오 점 일이구, 칠십육 점 칠칠, 그 다음에 재보험금 수익이 십삼 점 삼칠, 이자 수익이 사 점 사, 배당금 수익이 이 점 공구, 뭐 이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어, 뭐 한화손해보험도 굉장한, 야, 설립일이 천구백사십육 년 뭐 이렇게 되네, 보면. 음. 그래서 뭐, 어, 앞으로도 뭐 굉장히 어떤 좀 성장의 어떤 열매에 대한 부분이 또, 어, 많이 나올 수 있는, 어, 부분. 이, 이런 어떤 보험, 뭐 버핏형이 보험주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죠. 어, 성장을 하려는데 돈이 많이 필요 없는 거, 뭐 그런 게 좋더라고, 보면. 그런 걸 또 좋아하고. 그래서, 어, 보험업이 그러죠. 은행도 마찬가지야. 은행도 성장하려는데 돈 많이 필요하지 않잖아. 어. 근데 아까 뭐 철강은 돈 많이 들어가지. 철강 보면, 응? 철강, 뭐 조선 뭐 이런 거, 건설 막 이런 거. 자, 한화손해보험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어, 민족 자본 설립에 대한, 어, 이런 부분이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장기와 자동차 일반 보험에 대한 고객 니즈에 대한 다양한 어떤 부분, 어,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뭐 굉장히 어떤, 어, 좋은, 어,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보면 최초 어, 대한민국 민족자본 니즈 받는 어, 이런 부분 좋죠. 그래서 보험영업 부분, 그래서 앞으로 캐논 손해보험, 당사는 국내 최초의 디지털 보험사로 고객이 필요한 상황에 고객이 이용할 만큼 지불하는 보험 서비스를 통해 고객 가치를 향상시키는 어, 이런 부분 좋죠. 그래서 스마트원 보험 시리즈에 대한 이렇게 해서 굉장합니다. 그리고 뭐 보면 현금성 자산도 뭐 어마어마하네. 음, 현금성 자산 현드라 어, 이런 부분 어, 삼천삼백오십이억, 어, 삼천, 삼천삼백오십이억, 어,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런 부분 삼천삼백오십이억. 어, 그래서 자 보면 음, 지금 어, 시총이 얼마야? 시총이 오천사백사십억. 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이런 걸 좀 장기 투자해야지 보면. 그래서 어, 하단에 대한 부분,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과 하단에서 어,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의 양선에 대한 부분에서, 예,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이평선의 조정, 어, 이 중심선 라인에서 딱 회복해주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다 보면 또 회복의 시대, 회복의 순간이 오잖아. 우리가 군대 갔는데, 에, 결국에는 에, 깨구리 마크 치면서 전역하는 그 순간들 또 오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인생 살다 보면 또 좋을 때 있고 나쁠 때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 주가에 있어서 어, 이러한 어, 이중 바닥의 패턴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 이런 어떤 점에서 어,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굉장히 어떤 세게 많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강한 어떤 슈팅 랠리가 또 나와주는 어, 그런 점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주봉에 대한 부분도 어, 볼린저 하단에서 양선에서 어, 다시 한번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는 이런 폭발적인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